코로나 사태를 기점으로 해서 온라인 콘텐츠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 이 콘텐츠 분야의 정책금융에 있어서는 특수성을 존중을 하여 전반적인 어떤 콘텐츠 산업의 그런 어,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콘텐츠 스타트업들은 거대 플랫폼이 어, 컨텐츠의 영향력을 끌어 네, 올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플랫폼들한테 어필하기 위한 개별 프로젝트 베이스의 네, 아이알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컨텐츠 투자의 핵심은 비투씨로 revenue share를 가져오는 데 있어요. 기업 투자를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으려면 일단 기업가가 되는 게 먼저입니다.
스타트업 초기에 스타트업들이 가장 망하고 힘들어하는 이 시기에 직접적인 공간 지원 그리고 이런 정책금융들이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역할을 저희 스푼라디오에 영향을 끼쳤다고 하고 있고, 정책자금, 민간자금이 이런 저희와 같은 플랫폼 기업의 초기 성장에 엄청난 기여를 했고, 앞으로도 컨텐츠 플랫폼이나 컨텐츠 기업들에게 좀 원활히 투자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뉴미디어가 새로운 레거시가 돼가고 있는 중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 기업들이 죽지 않고 오 년 뭐 이 정도 버틸 수 있을 정도의 도움을 주는 그런 마중물이 되는 게 정책 금융의 역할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많이 원한다. 네네, 그런 생각합니다.
정책 금융이 먼저 네, 대기업 또는 거대 미디어들과 협력하는 네, 그런 식의 컨텐츠의 니즈를 가진 에스아이들을 정책 금융에서 일부러라도 저는 끌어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그들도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스타트업에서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유튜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플랫폼, 컨텐츠 플랫폼들이 국내에서 나오려고 한다면 오 년이 아니라 뭐 십 년 동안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으로 각 산업군이나 그 업의 특성상에 좀 맞춰서 좀 맞춤형식으로 투자라든가 정책금융이 집행이 돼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개의 단순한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거 뭐 우리는 이건 가치가 있다. 기업의 가치가 거기 있는 게 아니고 가지고 있는 아이피를 어떻게 잘 개발해서 다른 미디어의 특성에 맞게 그것을 트랜스퍼를 잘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그 기업의 가치인데, 아, 앞으로 저희 금융 정책으로도 그런 좀 저희가 어, 글로벌 플랫폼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옥석을 가리기를 잘 해서 그쪽으로 좀 집중적으로 지원을 해서 그런 뭐 유니콘 기업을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나.
컨텐츠라는 건 되게 큰 전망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기획 단계에서 뭔가를 판단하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콘텐츠, 그 정책 금융의 어떤 특정한 한계점, 그리고 어쩔 수 없는 내생적인 한계점이 좀 있다는 부분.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바라보는 건 컨텐츠 부분이 중요하지만 기업이 얼마나 투명하고 어떤 기업가 정신이 있느냐, 이런 부분으로 사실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책금융은 결국 그 민간의 자금이 원활하게 들어가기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그 돈을 이제 먼저 risk taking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그래도 그래도 우리 컨텐츠 산업의 특성 그런 것들이 반영되기에는 여전히 너무 어려운 그런 금융 상품이라는 것이죠.
정책금융의 어떤 어, 목표와 취지, 또 지금까지 어떤 여러 가지 어, 정책금융을 포함한 여러 가지 어떤 공, 공적 자금의 그런 어, 양상들을 다시 한번 좀 평가를 해보고 어, 좀 더 좀 오픈된 마인드로 접근을 할 필요가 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